차 요거고요. 많이 찍어두세요. 이제 빠이빠이 할 거니까. 이 차와의 마지막 운행 잘 가라. 다신 보지 말자. 네, 고맙습니다. 안녕. 차 떠날 보낼 때마다 좀 느낌이 이상한데 지금은 좀 더 이상해요. 한 육 개월 탔기 때문에 탔던 내 새끼를 보내는 느낌이라 조금 아쉽네요. 아, 진짜로 진짜 아쉽고, 제가 저 친구랑 있으면서 많은 뭐랄까 좋은 기운을 받았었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아쉽고. <clears throat> 직접 입찰하는 게 아니고 대행으로 해서 받은 거였고요. 이천육백오십에 올해 이월에 받았습니다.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제가 만 칠천 킬로미터를 탔고, 그리고 총 매도가는 이천오백구십오만 원, 그러니까 약 오십만 원 감가가 된 거예요. 계산하자면 오 개월 동안 월 십만 원을 내고 빌려서 타다가 다시 판 겁니다. 물론 이제 거기에 저는 계산할 때 취득세, 뭐 보험료 이런 거 다 계산하지만 지금은 깔끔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총 매수가, 매도가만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월 한 십만 원 정도 내고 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그걸 받아서 바로 팔았으면 얼마 정도 수익이 났을까요?
그때 계산을 해보니까 아는 딜러분한테 물어봤습니다. 비슷한 차종, 비슷한 연식, 거리수 물어봤더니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남았을 것 같아요. 그 당시에 팔았으면 십만 원씩 내고 케이 세븐 저 차를 잘 타고 다녔으니까 너무 편했고요. 지금 제가 안 팔려서 오 개월 갖고 있던 게 아니라 회사 출퇴근이 하루에 백 킬로미터였습니다. 그래서 부득이하게 좀 타고 다녔고 잘 타다가 매도를 하는데 아쉽습니다. 잘 가.